저희가 또 대망의 코너죠. 고마냥.
고마냥.
고마냥. 고양이의 마음을 읽는 건 집사의 필수 덕목. 요 코너.
최고의 그쵸? 최고의 모범 집사로 거듭나기 위한 집사 실격을 면하기 위한 고양이 마음을 읽어보는 시간.
고양이 마음을
왜 모르는 거야? 제가 지금 SBS에서 라디오도 고정하고 있는데 거기 예, 제목이 오구오구 예쁜 우리 새끼 이건데 이거 내가 잘 안 돼요.
최파타 하고 있잖아요. 아, 진짜?
귀여운 게 잘.
셋이 같이 하면 좀 덜 오그라들 수도 있어요.
제가 앞쪽 선창을 그냥 할 테니까 그 뒷부분을 두 분이서 깔끔하게 또 귀엽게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알겠어요.
좋아요.
한번.
네. 고양이 마음을 왜
왜 모르는 고양.
모르는 <laughs> 안 돼요.
아, 이거 충분히 귀여웠어요. 아, 녹아내릴 뻔했네요.
알겠습니다. 아, 근데 귀엽게 안 되네요, 제가. 귀엽게.
저는 오그라들음을 무릅쓰고 할 것만 지금.
아, 여기 보니까 아니 여기 보니까 채팅창에 가은님만 따로 요거를 귀엽게 한번 해달라. 그러니까 내가 봤을 때 이거 하트 하트 하면서 손 하트
그쵸? 맞습니다. 네.
못해요, 못해요.
하면서 고양이 마음을.
전체를 저희가 그냥 싹 빠지고 가은님이 요 부분 한번 네.
가은님은 게스트가 이거 한번 하트 하면서 한번 보여주는 걸로 갈까요?
아, 이런 거 시킨다는 말 없었잖아요.
예, 아, 일단 하세요.
네.
왜 하지 뭐.
자, 하나, 둘, 셋.
고양이 마음 <laughs> 못하겠어요.
어, 그래. 이런 게.
왜 모르는 고양?
아,
<laughs>
아, 셋이 같이 하면 할게요.
왜 모르는 거야 이게 안 되는구나.
아, 진짜로.
네.
아, 진짜? 그럼 셋이 같이 하트 하면서 합시다.
그쵸?
응, 응.
고양이 마음을 왜
마음을 왜 모르는
왜 모르는
모르는
거야?
거야?
고양?
그래서 오늘의 사연은 재구성을 해서 진행을 할게요. 그래서 저희가 그러니까 그냥 뭐 사연을 읽는 게 아니라 뭐 각각의 역할이 있죠.
아, 그리고 연기를 많이 해야 되더라고요, 이게.
맞아요.
오, 이게 꿀잼이에요.
맞아요.
얼마나 연기를 리얼하게 하느냐.
제가 최파타에서 연기력을 상승시키고 있고 여기는 연기 학원 다니시잖아요.
오. 아, 저도 연극 하시는 분한테 배우고 있어가지고 톤이 약간 연극 톤으로 자꾸 나오더라고요.
연기 배우고 있죠? 아, 그래요.
예, 약간 과장되게. 예, 이해해 주시면 <laughs> 감사하겠습니다.
네, 아무튼 그거 참고해서 많이 이해해 주시고 재밌게 오늘의 사연 재구성 첫 번째 사연부터 시작을 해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의 귀엽고 사랑스러운 고양이 캐리를 소개할게요. 한 살 된 여자아이고요. 저희 캐리로 말할 것 같으면
캐리, 딸랑딸랑 간식 먹자.
안 된다. 저기도 안 돼.
아, 진짜?
저기도 안 돼. 저기도 연기가 안 돼. <laughs>
오구구, 우리 캐리 간식 맛있어? 어쩜 이렇게 똑똑하고 애교도 많을까, 우리 캐리?
애교 만점은 물론 간식 먹고 싶을 때 종도 치는 똑똑이. 예, 남들이 다 부러워한다는 바로 그 무릎 양이랍니다. 그런데 문제는요.
저 이거 엄마죠?
네, 맞아요. 여자입니다.
캐리! 귀여운 캐리 어딨니?
엄마 왔어? 어머, 캐리야. 얘 갑자기 왜 이러지?
갑자기는 무슨. 캐리는 원래 너만 좋아하잖니.
아니, 엄마, 그런 건 아니고.
네, 맞아요. 캐리의 애교 만점 사랑둥이적 모습은 저희 가족 중에 오직 저만 볼 수 있는 아주 희귀한 장면이에요. 엄마도 아빠도 캐리를 아주 귀여워하고 예뻐해 주는데 캐리는 도망다니기가 너무 바빠요. 그래서 한 번은 아빠가 서운하면 크게 화를 내신 적도 있을 정도입니다.
아, 저거 저거 너만 따르고 아주 얄미워 죽겠어.
아빠, 그런 게 아니고.
엄마랑 아빠도 캐리 예뻐하는데 쟤는 왜 너만 따른다. 정말 서운하다. 응.
그런데 제가 봐도 서운하실만 합니다. 제가 화장실만 가도 졸졸 따라오고 밥 먹고 있으면 캐리도 따라서 먹고 조금이라도 제가 안 보이면 애옹애옹 울고요. 아, 현타가 벌써 오시면 안 되죠.
예, 늦겠다. 일어나야지 빨리.
벌써 일어날 시간이야?
아주 꼭 붙어 자더니 엄마 오자마자 캐리 쟤 도망가는 것 좀 봐.
잠을 잘 때도 물론 저에게만 꼭 붙어 있다 보니 저에게 하는 것처럼 곁을 주지 않는 캐리가 부모님은 많이 서운하신 것 같아요. 게다가 요즘은요, 아빠가 일 때문에 한 달에 한 번만 집에 오시거든요.
아유, 한 달 만에 집에 오니까 좋구만. 캐리 잘 있었니? 아빠 안 보고 싶었어?
아빠 왔어? 캐리가 졸린가 봐. 지금 자고 있어.
그래? 아빠 캐리 많이 보고 싶었는데.
아빠가 한 달 만에 집에 오셨는데 캐리는 제 방 침대 이불 속에 숨어서 얼굴 한번 보여주질 않았습니다. 고양이가 사람을 못 알아본다고 하는 말을 들었던 적이 있긴 한데 정말인가요? 캐리의 사회성이 부족한 건 아닐까요? 엄마랑 아빠가 캐리에게 트라우마를 줄 만한 행동을 한 기억도 없는데 캐리가 이토록 저희 부모님을 무서워하는 이유는 뭘까요? 저 좀 도와주세요. 라고 김근아 님이 보내주신 사연이었습니다. 아, 뭐 이거 저희가 게스트 모시고 뭐 했는데
야, 재롱잔치?
<laughs> 엄마 어디야?
여기 연기
<laughs> 아프시냐고 물어.
지금 가은 씨는 진짜 그냥 진짜 딸처럼 얘기했어.
음. 저
평상시에
맞아.
열연했어요.
그냥 진짜 평상시에도 아빠한테 약간 좀 약간 무뚝뚝한 편이에요?
네.
오, 선택적 애교의 대상은 아빠는 아니신 거네요, 그러면.
좀 약간
필요한 거 있을 땐 잘해요, 근데.
오, 오.
선택적 애교.
<laughs>
그리고 일단 엄마 역할과 아빠 역할을 했던 지금 미야옹철에 대한 반응이 폭발적이에요. 지금
진짜요?
네.
엄마 지금 가짜 사나이 2기 갔다 오셨나? <laughs> 이거 얘기 나왔고요.
어머, 얘들아 왜 이러니 정말.
<laughs> 너무 잘하세요.
예.
인지부조할 것 같아.
어머님이 지금 IBS를 들고 왔다. <laughs> 들다가 지금 왔다.
IBS 대단.
곰걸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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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악을 한 100번 하고 왔다.
<laughs>
<laughs> 네, 그래서 지금 목이 쉬었다. 가짜 사나이 갔다 와서.
아유, 여기 몇 번 하다가도 목이 갈 것 같아요, 진짜.
아, IBS 하다
아.
그니까 게다가 또 성 정체성에 지금 의문이 올 정도로 나는 이게 아빠 역할도 했다가
오셨구나. 네.
어.
엄마 역할도 했다가
<laughs>
아,
아, 아무튼
잘하시는데요?
네.
네.
잘하시네요.
쉽지 않네요. 네.
아, 아무튼
아유.
네.
제가 이런 분명히 다음 회 때 아마 작가님이 저 여자 역할 분명히 시킬 것 같은데 그런 거 하시면 안 됩니다.
벌써부터 기대가 됩니다. 네. 꼭 있어야 돼요. 꼭.
아무튼 근데 다시 이제 사연으로 조금 넘어가면
네. 음.
음.
한 살냥이 캐리 왜 사연자의 부모님만 무서워할까? 조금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 사연만 봤을 때.
제가 봐서는 캐리가 좀 사연 있는 고양이일 것 같아요. 그러니까 사회성이 조금 떨어지는 고양이고 이런 경우에는 정말 어렸을 때, 뭐 3개월령 미만일 때 구조가 돼서 그 지금 따님하고만 같이 생활을 했던 그런 고양이. 그래서 제3자하고도 좀 친해지지 못하는 성격이지 않나. 약간 타고난 부분이.
음. 음.
그리고 아마 이런 부분에 대해서 따님이 이걸 좀 강화하셨을 수도 있겠다.
음.
나만 따르는 거에 대해서 약간 만족감을 느끼는 분들도 계시긴 하거든요.
맞아요.
음흠.
어때요? 좀 온조도 어떻게 보면은 언니분만 따른다고 했잖아요.
음. 아니요. 그건 아니고 저도 좋아하는데 저희 온조는 남자를 별로 안 좋아해요.
음. 아.
아.
네. 그 뭐 남자한테 학대받았거나 그런 경험이 걔가 있을 것도 아닌데 워낙 아기 때여 가지고 저희 남동생이나 뭐 아버지 오시면은 그렇게 피하더라고요.
음.
지금
음.
또.
채팅창에 지금 도대체 사연이 뭐였냐. 사람들이 <laughs> 쉰 목소리 엄마만 기억을 해가지고 지금 사연이 집중이 안 되신 것 같아요.
아, 사연 기억을 못해?
네? <laughs> 일단 엄마의 지금 수식어구가 가짜 사나이 다녀온 엄마.
<laughs> 아, 네.
목소리 문제 있어?
문제 있어.
<laughs> 네, 아무튼 그런데 아무튼 결론은 다 정리하면 캐리라는 한 살 된 여자 고양이, 암컷의 고양이를 데리고 사는데 애교도 많고 똑똑하고 무릎냥이고 막 이런데 꼭 좀 아빠, 그죠?
<laughs> 그쵸. 음. 음. 그리고 엄마가 와도 엄마 아빠가 부모님이 나타나면 바로 그 자리를 피하고 숨어버리는.
그쵸? 그게 지금 문제라는 거죠. 근데 방금 얘기한 것처럼 사회성이 부족한 것 때문에 보통 고양이 사회성이라고 하면은 3주에서 8주 정도 생후 되게 짧죠.
음. 그쵸.
그 시기 때 많이 사람들도 만나고 좀 약간 여러 사람한테 익숙해지면 괜찮은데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특정한 사람만 조금 좋아할 수도 있거든요.
음.
게다가 보통 보호자를 엄마 고양이라고 생각하는 경우도 많기 때문에 그래서 조금 한 명만 좀 따라갈 수도 있습니다.
네. 그리고 특히나 지금 이제 숨는다는 의미 자체는 무섭다라는 의미거든요. 그러니까 부모님이 나타났을 때 약간 이 낯설음에 대해서 이 두 사람을 피하고 싶다, 대면하고 싶지 않다라는 지금 시그널을 보이고 있어서, 근데 이런 경우가 계속 지속되면 나중에 좀 그 지금 보호자분이 집을 비워야 되거나 아니면은 뭐 피치 못하게 부모님이 보살펴야 되는 상황에서 캐리가 너무 힘들어할 수 있어가지고 요거는 좀 행동 수정을 해주면 훨씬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서 항상 보호자님이 혼자만 캐리를 챙기는 게 아니라 엄마, 아빠, 어머님, 아버님이 간식도 주고 항상 올 때마다 입구에서부터 간식 폭탄이 떨어진다 라고
맞아요. 아, 맞아.
음.
하면은 아, 문이 열리는 게 간식 폭탄이 떨어지는 거구나.
음.
근데 그게 아버님의 발자국 소리에 간식 폭탄이 떨어진다. 그러면 아버님 좋아하죠.
이야.
음.
오랜만에 오더라도.
음흠.
그리고 좀 더 특별 간식을 아버지용 특별 간식을 조금 따로 빼놓으시면 아버지를 기다릴 수도 있습니다.
맞아요.
음.
아니면은 가장 좋아하는 간식을 아버님이 주시고, 아니면 어머님이 주시거나 그러면은 아, 제일 좋아하는 거는 뭐 아버님, 어머니한테 받는구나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은데, 고양이는 또 질문 있죠?
맞아요.
고양이는 정말 사람을 못 알아볼까?
온 줄 알아보나요?
엄청 잘 알아보던데요?
오.
저희 온조는 한번 봤던 사람도 기억을 하는 것 같고, 그리고 저랑 언니만 해도 확실히 구별을 하고, 네. 고양이가 글쎄요.
뭘로 구별하는 것 같으세요?
제가 덩치도 언니보다 좀 큰 편이고, 제가 한 10cm 더 크거든요.
음.
음.
보통 이제 고양이들이 이전에 그 사람을 알아볼지 못 알아볼지 일단 음성적인 시그널로 많이 알아봐요.
그쵸.
음.
그래서 그건 시간이 뭐 지나도 보통 3년이 지나도 뭐 이렇게 알아보는 어떤, 네, 그 유튜브 영상도 있다라고
그게 제일 크죠. 맞아요. 기억할 수 있다라는 보고도 있고, 네.
음.
하더라고요.
그리고 저희 집 그 둘째 고양이도 구조 엄마 소리 들려주니까 갑자기 그냥 이렇게 좀 졸고 있었는데 바로 쳐다보더라고요.
음. 음. 어머, 똘똘하네.
그래서 이게 청각적인 요소에 대해서 고양이들이 확실히 기억을 하고 있다.
음.
음.